아, 왼손.
너무나도 아쉽지만 여기까지였습니다. 타고 계신 승용물 완전히 멈출 때까지 잠시입니다. 자, 원수 주셔서.
기차 고고싱. 우리 닌자고도 가야 되는데. 닌자고 마지막 갈까? 야, 아직 오픈 안 한 것도 많다. 야, 지게차 클라스. 이번엔 레고시티.
아빠 약속. 잘 따라다녀야 돼. 잘 안 따라다니면 아빠 집에 갈 거야. 가자. 배 타자, 배. 또 이거 밟아야 돼. 세게 눌러. 오케이. 야, 잘한다, 최솔리. 페달 밟아야 돼. 어땠어, 솔잎이? 어땠어? 최고? 지금은 한창 놀고 있다가 이제 쉬고 있습니다. 예. 근데 핸드폰 배터리가 이제 거의 없네요. 저기 스마트 벤치랑 그 스마트폰 배터리 충전기가 여기 되어 있는데, 예, 결제가 안 돼요. 예, 그게 가장 큰 단점이고, 스마트 벤치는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 되게 느립니다. 그래서 급속 충전이나 뭐 이런 거는 알아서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쫄 눌러봐. 아, 좋다.
지금 솔잎이가 타고 있는 중. 이제 탑니다 곧. 와, 여기 배경 진짜 이쁘다. 시티 게임즈. 농구하는 거 있어요. 귀여워. 부렁부렁. 여기는 경찰. Police officer. 아, 여기 또 영화관과 경찰서를 지나면은 와, 소방관과 소방서와 레스토랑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와, 레스토랑 엄청 크죠? 그리고 시티 스테이션, 예, 역이 나옵니다. 여기서 기차를 타는군요. 처음 봤던 우리 기차. 일단 화장실 좀. 꽃 디테일. 또 알아봐 주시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군요. 예, 우이온 많이 봤다고 해가지고 조금 민망하지만 벌써 5시입니다. 근데 벌써 5시. 와, 시간 빠르죠? 얼굴 다 탔어.
아, 아이스 먹는다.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엄청 느리게 가네. 야, 우리 안 본 거 천지야. 아직 닌자고도 안 봤고 해적 레고도 안 봤어. 우리 여기 가봤지 아까 전에. 우리 저거도 탔잖아. 레고랜드에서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해요. 레고가 이렇게 돼가지고 아저씨들이 이렇게 인사해줍니다. 그래서 솔잎이가 지나갈 때 이렇게 인사해요.
해적들이 사는 공간이죠. 레고 해적이 사는 공간입니다. 어때요? 탐험을 떠나가 볼까요? 고고싱! 살려줘! 갇혔대요. 근데 설비 거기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우와, 해적선도 합니다. 해적선. 우와, 뻥. 물도 쏘고 해적선도 있고. 종도 싸요. 엄청 크다. 저기는 모래놀이 하는 곳이래요. 사람 없는데 이거 타보실? 같이? 뻥! 닌자고 대결을 하러 왔다. 승부를 하자. 예! 안 된다 이거. 타봐 절. 왕왕왕. 봐봐.
아, 어지러워. 저희가 10시부터 여기에 왔는데요. 다 돌아다니려고 했지만 다 못 돌아다녔습니다. 주말에 오면은 절대 다 못 돌아다님, 진짜. 평일날 이렇게 널널할 때, 예, 이렇게 널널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많이 못 탔다는 것은 엄청 놀 것이 많다.
뭐야?
그럼 이때까지 최고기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쫄림님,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에? 누가 아까 전에 루크고
레고랜드?
유령코스.
롤러코스터?
응.
그거 엄청 빠른 거?
응.
근데 그거 안 무섭게 어떻게 이렇게 잘 탔어요? 재밌었으면은 최고 해줘.
최고.
아빠 보고 그렇게 최고 해줘.
최고.
<laughs> 리액션도 안 해주고. 흥! 춘천에 오면은 춘천 닭갈비를 먹어야 됩니다. 닭꼭리 이거 맛있어요. 간장 계란밥이네요. 맛있어. 그러면은 닭갈비를 맛있게 먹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배 많이 고팠나 보다.